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어떤, 어떤 분 의뢰를 받고 왔는데 실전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 실전 경험을 도와달라고 해서
네네. 네. 네, 맞아요. 저희가 창업을 할 건데요. 저희가 창업을 할 건데요.
우와.
도움, 도움을 요청했어요.
어떤, 어떤 도움을 저희가 하면 될까요?
어, 여기서 마사지를 받으시고 평가를 해주시고,
우와.
아,
마사지를 받으시고 평가를 해주시고,
우와.
아,
네.
야, 우리가 첫 화 때 너랑 나랑 말했던 게 이런 거 있었으면 좋다고 했었어, 우리가.
그러니까 그거 딱 그런 거 있잖아, 왜?
나는 그런 데서 불렀으면 좋겠어. 이런 거 좀 도와주세요 해갖고 뭔지 알지. 마사지 받는 데서 어떤 사람 손 힘이 제일 제일 좋은가?
스포츠 마사지 막 그런 데에서
어, 그거 평가해 주는 거. 조금 그런 데 가면 참 좋지. 그러니까.
왜 이거를 선택해서 하시게 된 계기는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도 마사지 받는 걸 굉장히 좋아했고요. 음. 손힘 좋다는 얘기는 좀 듣기는 했었어요. 손아귀 힘이 좀 세다.
어, 진짜야.
네.
창업을 마사지를 통해 가지고 하시려고 하는 이유가 어떤 건지.
생계형으로 뭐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마사지 해주면서 이제 몸이 낫는다, 음. 좋아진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저는 네.
저도 운동을 되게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운동하면서 좀 다쳐서 뭐 병원 도수치료도 많이 받아보고 받아보니까 필요성을 느끼더라고요.
음, 음, 음,
이게.
저희 수강생님들하고 연습을 해보기도 해봤지만 실전으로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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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이라서 저는 감사드립니다.
어, 처음이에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주시면 되고요.
별, 무슨 별? 별자리요?
음, 남자, 여자.
아.
네.
성별이라고 그래갖고 난. 가, 간지.
간지러움 쉽게 느끼나요?
아, 저는 별로 안 느껴요.
네.
네.
간지러움은 보통 어디 더 잘 느끼십니까? 간지러움.
이, 이런데? 허리?
허리요?
허리나 뭐 이런데.
특정 오일.
사실은 좀 지금은 좀 스트레칭이 좀 필요한 부분이어가지고, 왜냐면 몸이 운동을 사실 생각보다 되게 많이 해서 네.
붙어있어요, 지금.
많이 뭉쳐 있어요.
조금 겁나는데? 아, 여기 카메라 왜 따로 떴냐? 제일 추해! 아씨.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한번
음, 음.
와, 근데 힘이 짱인 것 같아.
네. 이쪽에는 지금 용천 자리라고 있어요.
용천이 어디예요?
여기 이 발바닥에 가운데 여기 뼈를 피한 여기 밑에 있는 자리가 여기가 용천 자리예요.
네. 어디에 좋아요?
근육 이완도 되고요.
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지금 공연 많이 다니신다고 하잖아요. 스트레스에 가장 좋은 자리예요, 여기가. 네.
야. 오.
종아리도 안 아프세요?
와, 근데 힘이 짱인 것 같아.
응. 시원하세요? 좀 더 세게 해드릴까요?
네. 아니요, 지금 딱, 딱 지금.
이쪽에는 용천 안무 하시면서 충전도 많이 하시고 하시니까 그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하던 것들은
종아리도 안 아프세요?
네.
야, 나 안 봐도 되겠다.
응?
종아리 조금 더 세게 해드릴게요.
네.
이것도 안 아프세요?
네.
너무 안 아파하시는데?
아. 아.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움은 보통 어디 더 잘 느끼시나요? 간지러움?
이, 이런데? 허리?
허리요?
허리나 뭐 이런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아프신 게 아니라 간지럽다고.
간지러, 간지러. 아, 좀 너무 좋다, 진짜.
쭉 시원하세요?
네, 너무 시원해요.
어우, 씨. 어, 종아리 아파.
생각보다 몸 되게 유연하죠?
어우, 쭉쭉 늘어나시는데요?
아.
여기도 보통 많이들 아파하시는데 안 아프신 거죠?
이, 걔도 이렇게 해주면 아플 거야.
안 아프신 거죠?
이, 걔도 이렇게 해주면 아플 거야. 와, 이거는, 어,
뭐야, 어떤데 그래? 뭐, 어떻게 하는, 나 그거 다 했어, 형, 지금. 나 저거 다 했죠?
저렇게 아! 누르진 않았거든요? 눌러드릴까요, 저렇게?
형, 형, 눌러, 형, 눌러. 어, 어느 정도, 이제, 내가 진짜 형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자, 한번, 한번.
이거 너 해봐.
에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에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 저 한 번만 해줘보세요, 한번.
어우.
네, 그럴까요?
전, 전혀 느낌이 그게
네.
아니, 가서 그냥 다시 오세요.
없는데.
그러지만 가서 한번 다시 오시는데 가서 지금 보여줘봐요.
저, 저 대신, 대신, 형, 그러니까 형, 형한테 하는 정도.
느껴봐라. 세게 해주세요.
종아리도 안 아프세요?
네.
이것도 안 아프세요?
네. 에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에이, 이 정도는. 아, 이거는, 아, 야, 잠깐만요. 야, 잠깐만요.
봐봐, 됐지?
힘을 좀 빼셔야 돼. 힘을 좀 빼셔야 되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요.
봐봐, 이제 봐. 내가 뭐해 아까 그랬는데.
아, 아, 일부러 세게 하신 거 아니죠?
아니라니까. 이제 와주세요. 걔한테 이제 할 필요 없어. 예.
네.
아, 그럼 일부러 좀 약하게 하신 거구나 해가지고.
허리 해드릴게요.
어, 이제는 위에 올라타셨어.
이제 요거는 기립근 쭉 푸는 거고, 예, 척추뼈 바로 옆에 요 부분을 푸는 거예요. 요 부분을 푸는 거예요. 갑자기 왜 그랬어?
Oh my God. 어.
돌, 돌이.
와. 아, 씨.
제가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아, 근데 스트레칭을 허리가 아파서 안 하다 보니까 아예 이제 아예 안 돼요.
스트레칭을 그러면 오늘 제가 조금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이건 또 뭐예요? 와, 내가 꽈배기인지 아세요?
이 스트레칭은 지금 허리 쪽 이쪽 하고요. 네, 다리 쪽 이쪽. 네네.
어, 벌써 아프죠. 어, 너무 아픈데?
하셔야 돼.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거는. 어, 너무 아픈데? 어, 아니, 아니. 종준아.
네.
뭔가 내 기운이 더 빠지네. 나, 나도.
마지막, 마지막.
나도, 아니, 아니, 어, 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나.
옆에 거 해드릴까요?
어, 아니, 아니.
될 것 같아. 어, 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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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우, 어, 가려워. 이런 데가 다 가려워, 지금.
그게 풀려서 그래, 풀려서.
어, 어, 와, 와.
진짜 해가지고. 확실히 뭐가 나른해.
아, 너무 신기하다. 이런 데가 가려워, 막.
많이 뭉쳐 계세요.
그죠? 나 거기라니까.
네.
그래서 숨을 끝까지 못 들여 마셔. 여기가 뭉쳐 있어서.
맞아.
이거부터 지금 이 등 근육부터 이제 푸셔야 될 거고요.
와.
이거 해드릴까요, 세게?
오. 와. 와. 와, 거기야.
여기,
와, 거기야. 거기야.
여기.
아.
아, 아, 지금 오, 진짜 하늘집한테 맹세. 우와, 숨 쉴 수 있어. 잠깐만. 오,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아, 오, 이거 받아야 되겠네.
제가 지금 여기가 제일, 제일 예민해요, 여기가.
네, 특히나 이 요 라인, 등이랑 요 어깨 라인.
승모근 풀어드릴게요.
아, 거기는 좀 살살 해주세요. 거기는 좀 살살 해주세요.
살짝 살짝. 어, 힘 푸시고 힘 푸시고.
아, 거기는 좀,
좀 아프세요? 예. 요 정도. 괜찮으세요, 요 정도?
이게 푸는 게, 푸는 것보다는 살짝 살짝 해줘요. 이게 세게 들어가면 오히려 오랫동안 더 이렇게 쌓여버리니까.
아, 알겠습니다. 어깨 올라가면 목도 많이 뭉치시니까 목 같이 풀어드릴게요. 이거 괜찮으세요?
네, 더 시원해야 돼요.
목을 이제는 좀 풀어드릴게요.
예. 와, 거기 너무 아파요.
네네.
와, 거기 너무 아파요.
네네.
너 거기는, 야, 거기 좀 약간, 와, 씨. 와, 이건 진짜 아프다. 아, 거기가 뭐예요?
완골이라는 곳인데요.
아니, 거기 안 해도 될 거. 어, 여기, 여기, 여기 너무 아픈데? 오케이.
혹시 평소에 화가 많으신가요?
네?
화, 화.
스트레스 많이 받지.
스트레스. 음.
항상 모든 거를 그 마지막에 이거 뭐 많은 거 하려고 보니까 스트레스 받지. 근데 그 화풀이 할 때는 없어.
음. 화풀이 할 데가 없으시구나.
와.
후두골을 좀 풀어드릴게요.
아유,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와, 진짜.
나 오른쪽 눈 빠져. 오.
나는 자마.
좀 하시고 마주 앉아서.
허.
평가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 정도야. 어, 어느 정도냐면은 진짜로 이분이 만약에 어디 차린다면 이분한테 찾아갈 것 같을 정도야.
여긴 하면서 내가 어디라고 말했을 때 어, 여기죠 하면은 거기를 딱 하니까는 어, 아니, 아니. 우와, 숨 쉴 수 있어. 잠깐만. 어, 진짜 잘했어. 그래서 테크닉은 나는 음, 진짜 백 퍼센트지만 구십.
와.
어, 구십. 어, 나머지 십 점 싫은 거는 어, 조금 더 해줬으면 좋겠어. 뭔지 알지? 시원해지려고 하는데 이제 네, 다른 데로 갈 때, 어, 역시 그거 그런 거 있잖아요. 끝에서 어디 더 필요하신 데 있으세요? 그러면 거기서 차라리 다른 데 해주지 말고 여기만 타겟으로 더 해주세요.
음, 더 해주세요.
그렇게 해주세요.
음, 더 해주세요.
그렇게.
이 진짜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진짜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칠십이 점. 칠십이.
그거 <laughs> 칠십 점이면 칠십 점 뭐입니까?
칠십이, 진짜 칠십이. 어, 아니, 아니야. 칠십이 점이 되게 대단한 거야.
어, 어떻게 어떻게?
왜 칠십이 점이냐면은 만족을 했었던 부분이 칠십이 점 정도인 거고, 나머지 이십팔 점은 뭐냐면은 이십팔 점만큼 그 관찰한 부분에 대한 어떤 느낌이 디테일하지는 않았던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적절한 걸 난 받고 싶은데 그게 오버가 돼버리면 내가 아픈 걸 안단 말이야.
아, 너한테는 아프니까.
어.
그러니까 너는 기분 좋게 받으러 가고 싶은 사람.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 그, 그게 뭐냐면 이거를 읽고 이거를 읽지 못하고가 센스인 것 같고, 그 센스에 맞춰서 내 스킬을 어떻게 적용을 할 건지 정말 많이 해봐야지 그거는 그다음부터 채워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아, 무슨 말인지 알았어.
이것만 되면은 백 퍼센트에 백 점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